네, 돈이 되는 채널 원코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구간은 삼각 수렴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고, 현재 그 수렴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옆으로의 횡보 이후에 추가 하락이라든지 추가 상승이라든지 끝에서 방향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저는 일단 최대한 열어놔도 99.5K까지는 일단 열어놓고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알트코인 dominance는 저는 바닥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닥을 한 6번 정도 확인을 하면서 저번 주에 좀 불반등을 했고요. 불반등 이후에 지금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있지만 아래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아래 꼬리를 달면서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 결국 이번 주 주봉에서 도지 캔들 혹은 양봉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고, 다음 주 주봉에서 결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다음 주 주봉에서 다시 한 번 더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상승보다 이 두 번째 상승이 훨씬 훨씬 큰 봉으로 나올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5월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이제 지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5월에 큰 회복장이 오고 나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가지겠지만 결국 그 다음은 폭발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러한 주식시장이나 투자 상품을 움직이는 큰 경제 지표는요, 금리 인하입니다. 현금의 유동성을 최대한 올릴 수 있는 게 금리 인하예요. 하지만 뭐다? 시장은 미리 움직인다. 시장은, 차트는 사람의 심리가 담겨져 있다. 그래서 항상 먼저 움직입니다. 그 파월이 금리 쪽으로 조금 안 좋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안 좋은 건 아니고 9월, 10월이나 돼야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4달이잖아요. 결국 금리 인하는 하겠다 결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현금의 유동성은 풀릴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금리 인하 시기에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무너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먼저 미리 움직일 수 있다 라는 느낌이 지금 계속 나요. M2상 돈은 계속 풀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전고점 부근인데 거기서 4달? 거기서 4달을 버틴다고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미리 올리고 9월에 금리 인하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끌어내고 10월, 11월쯤에 차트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를 했음에도. 저는 일단 그렇게 보여요. 네, 일단 거기 가서 그때 가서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일단 이렇게 보입니다. 사람 심리가 이럴 때는 안 사고요. 이럴 때 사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 지금 엄청 나올걸요. 비트코인 전고점이다 뭐다. 9시 뉴스만 켜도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향해 가고 있다 이런 얘기 많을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뚫게 된다면 개미들이 어마어마하게 붙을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상승이 또 나오겠지요. 하지만 그 상승률은 그렇게 크지 않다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산 사람들이 이제 팔기 시작할 구간이 이 구간이지요. 우리 같은 개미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사는 겁니다. 요 수익률을 바라고 비트코인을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 전고점을 뚫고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알트코인에 투자를 할 거냐. 알트코인 지금 이 부분입니다. 저점에서 약상승하여 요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사서 이만큼의 수익을 먹을 거냐, 아니면 여기서 사서 요만큼의 수익을 먹을 거냐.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라도 알트코인을 사놓는다면 어마어마한 상승의 폭으로 올라가는 알트코인을 먹을 수 있을 거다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기회를 잡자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